일본어 수혈 스타트! 皆さんこんにちは. 여러분의 일본어 실력을 케어하는 일본어 주치의 닥터 요미입니다. 네, 자, 오늘 어떤 문장을 처방해 드릴까요? 오늘은 라면 불기 전에 빨리 와서 먹어. 네, 이 표현입니다. 일본 여행이라고 하면 꼭 라면은 먹어야 되겠죠? 라면은 나와서 뜨거울 때 빨리빨리 먹어야 되는데 친구가 안 와요. 아, 답답해. <laughs> 네, 그럴 때 친구에게 이렇게 말해주세요. 라멘 のびるから早く食べな. 라멘 のびるから早く食べな. 네, 이렇게 말하면 돼요. 자, 앞에서부터 하나씩 볼게요. 라멘, 라멘. 이거 라면이라는 뜻이죠. 그 다음에 のびるから. 네, 여기는 기본형 のびる예요. のびる는 원래 늘어나다 라는 뜻인데요. 麺がのびる, 면이 불다라는 뜻도 있어요. 네, 라멘과 のびる라든가 麺がのびる, 뭐 소바가 のびる 이런 식으로 쓰시면 되고요. 그리고 早く 빨리, 食べな. 네, 食べる에다가 な가 붙어서 가볍게 친한 사이에서 음, 권유할 때 쓰는 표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네, 자, 라면이 나왔어요. 빨리 불기 전에 먹어야 되는데, 네, 친구가 안 와요. 자, 친구 빨리 와. <laughs> 자, 친구한테 말해볼게요. 라멘 のびるから早く食べな. 네, 이렇게 말하면 일본에서도 라면 맛있게 먹을 수 있겠죠? 네, 자, 오늘도 치료 완료하겠습니다. 皆さん、お大事に. 세 번 따라 말해주세요.
ラーメンのびるから早く食べな。ラーメンのびるから早く食べな。ラーメンのびるから早く食べな。